하나 둘 셋 하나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포천의 아들 임영웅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? 전국 탑텐 가요쇼 군산에서 이렇게 첫 녹화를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어, 정말 즐거운 녹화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안녕하세요. 예. 중간에 이제 시간이 조금 떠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과 대화를 좀 나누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임영웅이가 아침 마당 거기 나와가지고 이름을 알렸잖아요. 그러면서 신곡을 냈습니다. 계단 말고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살짝만 들려드려도 될까요? 대신에 무반주로 좀 제가 불러보겠습니다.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, 이런 노래입니다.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? 더 불러볼까요? 터벅터벅 그 걸음으로 어느 세월에 내게 오나요. 저 푸른 하늘 새들처럼 날개를 달고 와야죠. 이리저리 돌아보면서 어느 천년에 내게 오나요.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. 빨리 빨리 오세요. 아시는 분 같이 해볼까요? 사랑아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아. 이번엔 내니마 내니마 보고픈 나의 사랑아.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님 곁으로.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다같이 훌! 계단 말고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이어지는 이 부 순서도 끝까지 함께 자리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리에 함께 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